네, 여러분 이번 강에서부터 자, 여러분들이 정말 고대하던 답변이죠. 자, 1강부터 답변 내놔, 답변 포인트 알려줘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부터 제가 답변 엑기스 노하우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연구개발부터 먼저, R&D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자, R&D 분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직무를 지원하시는 분들도 거의 비슷하게 겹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시면서 문제랑 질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R&D 직무에 의해 우선 그 삼성전자 홈페이지에 가서 직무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직군. 그리고 여기 사실 실제로 그 홈페이지 밑에 이렇게 직무가 여러 가지가 적혀 있고, 그거를 이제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어떤 업무를 하는지가 정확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 R&D 직군 중에서도 좀 더 세부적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어필하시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연구개발 그리고 뭐 소프트웨어도 같이 뭐 생산 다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초연구, 응용연구 이런 연구 성과를 기초로 제품화까지 진행하는 개발 업무를 하는 거. 자, 프로그래밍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요거 아시고 그냥 홈페이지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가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자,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한 제품 개발. 자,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제품 개발인데요. 자, 이 기술력을 면접에서 평가를 할 수 있을까요? 잘 몰라요. 그쵸? 기술력은 이미 여러분들 서류와 이력 그리고 사이트에서 이미 평가가 됐습니다. 면접부터는 기술력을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기술을 협동해서 사람들과 함께 해낼 사람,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그만두지 않고 할 사람, 그걸 면접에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어필하려고 하시기보다는요, 제품 개발을 얼마나 오랫동안 함께 할지를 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시장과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는 건 누구죠? 마케팅 부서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책정하는 거 누구죠? 영업, 뭐 재무, 그쵸? 그리고 그분들과 함께 제품 개발을 하는 직무이기 때문에 협업이에요. 협업. 무조건 협업이에요. 커뮤니케이션 능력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는 건 바로 소통 능력. 이게 제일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든 직군에 필요한 건 소통 능력이에요. 소통 능력 필요하지 않은 직군 없어요. 왜냐면 기업체니까. 혼자 자영업하는 거 아니죠. 소통을 하시는 능력을 가장 주로 보는 거고, 그러니까 면접관 분들께서 여러분들께 계속 꼬리 질문하고 어려운 질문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당연히 중요한 거 아시겠죠? 책임감, 열정 있는 끈기, 그래야지 오랫동안 앉아서 제품 개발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력. 이거는 뭐 기본 옵션이고요. 그래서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이 면접관 분들께 보여줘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두 가지 자질이에요. 네, 요거 두 가지 자질은 본인의 에피소드로만 어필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소통 능력은 뭐 저는 소통을 참 잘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으로 볼 때 딱 아, 소통 잘한다라고 느낄 수는 없어요. 다만 말할 때 이 사람이 내가 질문하는 걸 잘 알아듣고 그리고 굉장히 내가 듣고 싶어 했던 대답을 잘 하고 그러면 거기에서 소통 능력이 잘 보여지는 거고요. 자, 책임감, 열정 있는 끈기는 진짜 뭘로 어필할 수 있어요? 무조건 에피소드밖에 없어요. 그쵸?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실함 같은 경우는 면접장에서 증명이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가능해요. 인상적인 부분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얼굴 보면 알아요. 이 사람 인상 좋은지. 그쵸? 성실함? 이력서 보면 알아요. 그쵸? 책임감, 열정, 인내, 끈기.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에피소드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에피소드를 막 말해요. 나는 옛날에 국토대장정을 갔는데 뭐 여기에서 예를 들어 공모전을 했는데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했고. 하지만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다 똑같이 그 말하고 앉아있으니까. 그쵸? 여러분들 아마 준비한 답변 다 그런 양상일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관이 뭐라는 거예요? 확인 질문을 하는 거죠. 이거는 근데 그때 뭐 한 거예요? 그때 사람들 몇 명이랑 간 거예요? 그때 갔던 곳이 어디였어요? 가장 힘들었던 경험이 뭐예요? 거기서 그걸 어떻게 극복했어요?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쵸? 그래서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 해당하는 에피소드 최소 5가지 정도는 만들어두시는 게 돌려막기 할 때 좋아요. 자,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자신의 가장 큰 강점은 잘하는 일을 말해봐라 라고 하면 열심히 자랑하는 거죠. 점점점. 저는 가장 큰 강점은 이거를 사람들이 캐릭터를 안 보고요. 어떤 그런 기술력으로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가장 잘하는 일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네, 저는 제가 예전에 연구실에서 연구를 했을 당시에 교수님 밑에서 조교 활동을 했었을 당시에 막 이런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굉장히 성과를 좋게 만들었던 일. 그런 면접관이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뭐냐면 동아리 활동이나 팀으로 일했던 경험은 요게 있어요. 그래서 연구개발이든 어느 그 직무든 요런 거 말할 때 무조건 혼자 말고 함께 하는 걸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함께. 함께 뭔가 잘했던 일, 함께 뭔가 이뤄냈던 일을 처음부터 말씀하시면 이거 안 듣겠죠. 왜냐면 혼자 일을 잘했다는 얘기를 되게 말을 하잖아요. 좀 독단적인 느낌을 듣고 이걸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애초부터 처음부터 내가 사람들과 함께 협업하는 걸 참 잘합니다. 저는 제가 주어진 업무를 할 때 참 빛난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면서 본인의 책임감 얘기를 하실 거면 네, 저는 책임감이 정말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시험을 볼 때 이런 이런 기한이 있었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고 저는 저의 이러한 책임감으로 인해서 이걸 끝까지 밀고 나가고자 하는 이런 것 덕분에 저는 끝까지 이걸 할 수 있었습니다.
로 얘기를 하면 뭔가 혼자 했던 거기 때문에 확인 불가능하고요. 좀 독단적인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감도 마찬가지로 네, 저는 함께 있을 때 빛나는 그런 책임감. 저는 제가 속한 곳을 빛낼 수 있는 책임감의 소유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상황이었는데 무슨 공모전을 하는데 다들 시험 기간과 겹치고 해서 굉장히 참여율이 조금 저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시 제가 맡았던 업무가 팀장이었는데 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느끼면서 제가 비록 부족했지만 저보다 나이가 많은 팀원들이었지만 저는 먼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를 잘 해주셨고 덕분에 이렇게 잘 될 수 있었습니다. 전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제가 다른 사람들과 조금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었던 이런 능력이 바로 책임감에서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삼성전자 입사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처음부터 면접관들이 굉장히 좀 만족해 하시겠죠? 자, 팀 활동에서 성실하게 일하지 않은 사람은 없었는가? 자, 제가 여기서 팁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책임감, 성실함, 끈기, 인내, 요거 증명 안 된다 그랬죠. 증명이 그 자리에서 불가능한 걸 최대한 좀 진솔하게 말씀을 하시고 싶으면 어떻게 말씀을 하시면 되냐면 그 스토리 라인 자체를 위기를 극복했던 걸로 말씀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면 좀 진짜 같아요. 똑같이 말을 하더라도 네, 저는 예를 들면 1번 답변을 한번 들어보세요. 네, 저는 강한 책임감의 소유자입니다. 저는 사실 어떤 동아리나 팀 활동을 하든 간에 항상 임원보다는 항상 팀원의 역할을 많이 맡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제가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을 당시 나이가 가장 많다는 이유만으로 팀장을 맡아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굉장히 좀 당황했지만 이러한 저의 책임감을 가지고 항상 맡은 직무에 있어서는 책임을 다해야 한다라는 저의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팀원들과 항상 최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했고 안 되면 지금 정말 커피라도 사들고 갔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저희는 굉장히 좋은 팀워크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동아리 공모전이나 이런 곳에서 수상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우정상이라는 상을 수상했을 때 제가 그래도 맡은 직무, 맡은 일에 있어서는 정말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을 가진 그래서 적응력도 얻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로 말을 하는 거랑 네, 저는 어떤 일이든 어떤 직무를 맡겨주시던 정말 뛰어난 책임감으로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는 지원자입니다. 저는 항상 어딜 가든 주변 사람들을 잘 배려하고 아껴주는 성격 덕분에 제가 동아리 활동을 할 때에도 팀장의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팀원들이 이렇게 이렇게 힘들 때에도 이렇게 이렇게 했었었고 이렇게 이렇게 제가 다 챙겨주면서 결국 저희 팀은 저희 공모전 활동에서 우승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2번은 너무 흔한 얘기죠. 여러분들이 면접관 입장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보시면 2번은 되게 많이 들어본 스토리예요. 그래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거.
그 에피소드가 되게 많이 어필이 가능해요. 왜냐면 면접관 분들은 약간 조금 되게 생사 그런 거 있죠. 되게 막 인생에 있어서 특히 임원분들은 어마어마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약간 베이비부머 세대들이고 그러셔가지고 약간 되게 막 노력하고 막 그리고 막 젊은이들 막 힘들어하는 거 보면 아, 요즘 젊은 것들은 아직 너무 나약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위기를 극복했던 에피소드를 정말 좋아하세요. 그래서 약간 증명이 불가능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뭔가 위기를 극복했던 경험 같이 넣어주시면 정말 좋겠죠. 그걸 처음부터 얘기를 하셨으면 이거 2번, 3번 안 나옵니다. 자, 팀 활동에서 성실하지 일하던 않은 사람. 이거는요, 한 사람을 죽이면 안 돼요. <laughs> 한 사람, 제가 이런 팀원이 있었는데 정말 정말 그래서 힘들었고 나는 그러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사람이 너무 성실하지가 않고 맨날 시간 약속도 안 지켜서 정말 힘들었는데 저는 그 사람 몫까지 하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 전 그 사람을 보면서 앞으로 다신 그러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면접관이 아마 다음 질문을 이런 거 물어볼 거예요. 가장 친한 친구를 소개해 주세요. 본인 친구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평가해 주나요? 궁금해요. 이 사람의 인간관계가. 그쵸. 면접장에 와서 신랄하게 막 비판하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 사람을 조금 나쁜 사람으로 만들면 본인만 손해이기 때문에 네, 사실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팀으로 일을 하고 정말 다양한 상황을 갖고 있다 보니 굉장히 여의치 못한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어떤 친구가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못하는 걸 제가 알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국에 이 팀원이 잘 올 수 있도록 끌어왔습니다. 로 가셔야 되죠.